이제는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저어주기만 하면 되니까요. 이렇게 한번 살짝 이렇게 한 자리에서 엄청 많이 나오더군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딸 수 있었습니다. 제가 김치를 좀 많이 넣고 두부를 큰 거 하나 넣었더니 넘치려고 그러네요. <laughs> 제가 이제 먹으면서 국물을 없애야 되겠죠. 간은 제가 김치찌개 맛을 아니까요. 간은 그냥 딱 맞아요. 밥은 조금 이렇게 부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좋은데요. 버섯 향기도 나고. 김치는 이것저것 다 있어요. 파김치하고 열무김치하고 다 있고요. 불을 이제 최대한으로 좀 낮추겠습니다. 혓바닥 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거는 쌀이버섯 주었다고 이렇게 열무김치하고 파김치를 이렇게 담아서 좀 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맛나게 먹고 있고요. 오늘 산에 갈 때 도시락으로 좀 챙겨 갔었습니다. 자, 갓버섯 한번 먹어볼게요. 갓버섯은 씹을 것도 없네요. 아, 향이 좋네요. 향이 좋아. 이렇게 큰 걸 제가 갓버섯은 참 좋아합니다. 자연산 버섯이라 이런 거는 안심하고 이제 드실 수 있으니까 그게 좋습니다.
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. 이만큼. 이거는 이제 라면 끓일 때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두부도 이제 한번 먹어보고요. 두부는 좀 얇게 썰어서 넣었어요. 그래야 식감이 좋더군요. 파김치. 재료를 너무 많이 해서 국물이 넘칠 것 같아요. 아, 큰 거 버섯. 갓버섯은 구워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아, 처음에는 많아 보여도 이렇게 삶으면은 확 줄어들어요. 와, 이제 열무김치랑 이제 한번 먹어봐야죠. 왜 열무김치입니다. 열무김치. 아, 김치 담는 솜씨가 얼마나 좋은지 진짜 맛있네요.
이건 버섯 대입니다. 대. 아, 버섯 대는 식감이 아주 좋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싸리버섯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갓버섯은 좀 습하고 음지에 많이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본 건 처음입니다. 아, 두부하고 김치하고 통조림 좀 더 같습니다. 안 보입니다. 와, 불 꺼야 되겠네요. 너무 뜨거워요. 아유, 버섯이 참 좋네요. 버섯 좋아. 그 자연의 향기도 나고요. 버섯에. 삼겹살하고 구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와, 국물이 자꾸 손에 가는데요.
오늘도 산에서 사람들 모르는 분들 몇 분 만났어요. 만나서 뭐 대화도 하고 그랬죠. 어디서 오셨는가 이렇게 이제 여쭤보니까 영동 어디서 왔다고 하더군요. 그냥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제가 많이 였는데 제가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어우, 맛있네요, 진짜. 뭐니 뭐니 해도 김치찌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. 그리고 된장찌개.
국물이 많이 줄었죠. 아, 국물이 너무 좋아요. 와, 뜨거운데 시원하네요. 어우, 땀이 뻘뻘 나네요. 와, 오늘도 저녁 멋지게 한 끼 식사하네요. 아, 밥은 다 먹었고요. 두부하고 이제 국물이 자꾸 손에 가네. 아이고, 오늘 산에 가서 좋은 모습 보고 왔어요. 송이 능이는 못 땄지만 거기서 또 도시락도 까먹고 그렇게 왔습니다. 아니, 도시락은 먹긴 했지만 이 산을 타다 보면 좀 빨리 배가 고파지는 것 같아요. 아유, 이 버섯 맛있네요. 오늘 갓버섯과 김치찌개 두부 넣고 이래저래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큰 갓버섯 김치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에 가서 갓버섯을 이렇게 많이 채취했네요. 두부 넣고 김치 넣고 여러가지 이제 양념을 했고요. 그러면 버섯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찌개는 지금 다 됐어요.
비닐 장갑을 끼고 갓버섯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막 피어나는 버섯도 있더군요. 자, 이렇게 맨 마지막에 넣으면 돼요, 버섯은. 이거는 그냥 살짝만 익으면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이런 버섯도 있, 이렇게 이제 막 자라는 버섯입니다. 요렇게 대하고 같이 이렇게 넣으면 돼요. 법제할 필요도 없고요. 자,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. 살짝만 익으면 그냥 먹을 수 있고요. 자, 이렇게 갓버섯이 괜찮아요, 맛이. 밥하고 한번 먹어보려고 그러는데요. <laughs> 보기에는 능이버섯처럼 그렇게 보이죠. <laughs>